황박사의 일본어 수업 네 번째 교재 다락원일본어독해, 오늘은 일 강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오리엔테이션 한 시간 하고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일 과부터 수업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락원 일본어 독해는 어떠한 책일까? 왜 이것을 선택했을까? 그 얘기를 합니다. 일본어 일 단계 신개념 일본어 입문편과 초급편을 야무지게 마친 학습자들은 일본어 기본 틀이 잡혔기 때문에 어떤 교재로 수업을 하여도 단어를 익혀가면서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일본 바이어 접대 일본어 회화도 잘하였습니다. 다수의 분들이 회화를 더 하고 싶다는 의견을 주셨고, 그래서 이제는 자기주도적 회화를 하려고 합니다. 즉, 회화 내용이 그대로 나온 회화 교재가 아니라 이야기 거리를 제공하는 교재를 선택하여 틀에 박힌 회화가 아닌 내가 생각하여 나의 의견을 말하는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은 테마를 가지고 자기 의견을 자유롭게 나타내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은 매과에 어떻게 구성이 되었으며 어떻게 학습을 할 것인가, 매과 구성 및 학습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는 일 과서부터 이십 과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매 과마다 맨 앞에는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제목을 보면 전체적인 테마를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일 과는 오사케. 그러면 아, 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수, 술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말해봐야겠다. 이런 테마, 전체적인 테마를, 어, 파, 그, 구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본문이 들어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이제 그거와 관련된 제목과 관련된 본문 내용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제 단어도 외우고 쭉 해석도 하면서 어떤 그 내용인지를 파악을 한 다음에 이야기거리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 내용에 대한 자신의 생각, 그 다음에 이, 이 내용의 파악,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거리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자유대화 대화 시간이 있습니다. 자유대화 시간에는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또는 전체적인 테마를 가지고 제가 질문하고 여러분들이 답변하고 서로 의견을 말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충분히 동영상 수업에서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만약에 동영상 수업에서 부족한 부분은 줌 수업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동영상 수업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의견, 의견을 말하는, 그래서 질문하고 답변하는데 답변이 짜여진 거, 외운 것이 아니고 자기 생각을 말하는, 답변을 말하는 그런 회화 시간을 가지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단어 외우기가 있어요. 매 과마다 본문에서 또 자유회화를 통해서 자기가 익혀야 되는 단어를 익히는 시간을 가집니다. 단어 충분히 외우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형 연습 시간이 있어요. 문형 연습 시간은 그쪽 그 본문 속에 나오는 주요 문형을 여러 번 반복해서 다른 단어를 넣어서 연습해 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관련 칼럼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일과에서는 오사케, 그러면 오사케에 대한 어떤 그 관련 칼럼들을 우리가 접해 볼 것입니다. 테마와 관련된 칼럼 읽기를 해볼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맨 끝에 보면은 매 과의 맨 끝에 보면 듣고 말하는 것이 있어요. 듣고 말하는 연습, 연습 문제 칸이 있어요. 그래서 연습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그 씨디에서 나오는 천천히 나오는 말을 듣고 그 다음에 그 들 가로속을 메꾸는, 듣고 그대로 빈칸을 채우는 듣기, 쓰, 읽기, 아, 듣기, 쓰기 연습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매 과가 아주 충실하게 잘 짜여져 있어요, 이 책이. 그래서 이 책을 독해 중심으로, 여기 이 책은 어, 제목은 독해라고 되어 있지만 독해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독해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자기의 의견을 가미해서 자유롭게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례를 보면은요, 이십일 과부터 이십 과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 과는 오사케, 술에 관한 이야기, 이 오사카, 오사카 지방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삼 번 하나미, 벚꽃 구경하는 이야기, 뭐 삼월 말경에부터 벚꽃 구경을 하죠. 일본은 아주 이거를 굉장히 그, 그, 잘해, 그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 벚꽃 구경을 굉장히 큰 행사로 하고, 하고 있어요. 중시 여기고 하나미. 그 다음에 사 번은 바스, 버스에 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오 번은 다이에토, 다이에토는 다이어트, 우리 살 빼는 다이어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육 과에서는 스시, 그 일본의 요리, 일본의 그 음식, 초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 음, 칠 과에서는 부가츠도 해서 부활동이라 해서 동아리 활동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팔 과에서는 오벤토, 오벤토는 도시락이에요. 도시래, 조, 도시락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구 과에서는 오후로 목욕이에요. 목욕에 관한 일본, 일본의 목욕 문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 과에서는 고토와자, 고토와자는 속담이에요. 일본의 속담이 몇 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에 관련된 그 우리나라와 비슷한 그 고토와자도 그 속담도 같이 공부하면서 일본어로 이야기해, 이야기해 볼 것입니다. 십일 과에서는 나츠마츠리, 나츠마츠리는 여름 축제. 여름에 일본은 축제의 날이라, 나라라고 할 만큼 축제가 참 많은 나라인데요. 여름 축제에 대한 것, 그 중에 축제 하나를 선택해서 이제 축제에 관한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십이 과는 와카모노 고토바, 와카모노 고토바라는 말은 젊은이의 말이에요. 와카모노는 젊은이라는 말이고 고토바는 말. 그러니까 젊은이들의 말은 지금 기성세대 한 오륙십 대가 들을 때 젊은이의 말을 못 알아듣는 얘기도 참 많은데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일본은 더 심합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의 젊은이 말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십이 과입니다. 십삼 과에서는 주유타코, 주유타코는 주택에 관한 이야기. 십사 과에서는 대마에, 대마에는 배달이에요. 배달 음식. 우리가 배달 많이 시켜 먹죠. 그래서 배달에 관한 이야기가 어, 십사 과예요. 그 다음 십오 과는, 십오 과는 아루키 다바코. 아루키 다바코는요, 걸으면서 담배를 피는 그 보행 흡연이에요. 아루키 다바코, 보행 흡연. 이것이 이제 우리의 인체에, 신체에 얼마나 어, 해가 되는지 그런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십육 과는요. 음, 십육 과는 쇼히제, 쇼히제라는 것은 소비세예요. 소비세에 대한 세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칠 과에서는 사루 카니 가센, 사루 카니 가센. 사루는 원숭이고요. 카니는 개예요. 개. 뭐 영덕개 할 때 개. 개하고 그 가센이라는 것은 대전, 그, 그 전투 이런 뜻이 있어요. 그, 그래서 원숭이와 개, 개의 그 전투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우리말로. 그 다음에 십팔 과는요. Happy Monday, Happy Monday라는 것은 해피 월요일, 먼데이는 월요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해피한, 행복한 월요일이어서 어, 일본에서는 이제 일요일에 그 국경일이 일요일로 겹치면은 이 겹친 것을 그 다음 월요일 날 쉬기 때문에 토, 일, 월 이렇게 삼 일간 쉰다고 해서 월요일 날을 해피 먼데이라고 이렇게 대체 휴일, 우리가 말하는 대체 휴일로 월요일 날 쉬는 거를 해피 먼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거 대체 휴일이 있죠. 그래서 뭐 설날이나 추석 같은 때 뭐 그 일요일이 껴서 그 충분히 쉬지 못하게 될 때 월요일날 대체 휴일을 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개념이 해피 먼데이예요. 그 다음에 십구 과는 쇼넨 한자이, 요즘에 소년 범죄라고 해서 범죄의 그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뭐 초등학생 이렇게. 그래서 그런 문제를 사회적으로 이제 다 다뤄보는 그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쇼넨 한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회적인 범죄, 그 어려져만 가는 범행, 그에 대해서 나올 거고요. 이십 과는 이치로라고 있어요. 이치로는 일본의 그 전설적인 야구선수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야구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 과서부터 이십 과까지 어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본문, 본문이 너무나 없으면은 뭐 어떤 내용인지도 모르는데 그거를 토론을 할 수가 없잖아요. 대화가. 그러니까 본문이 주어져요. 그래서 이 본문 중심으로 우리가 충분히 대화를 해서 뭐 한 과 가지고 막 막 두 시간, 세 시간 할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왜냐면은 본문을 막 늘려가지고 테마를 늘려가지고 대화를 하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면 수업에서는 이런 걸 할 때 굉장히 폭을 넓혀서 막 발표를 해, 그 준비를 해오라고 하고, 예를 들어서 뭐 오사케다. 그럼 오사케에 대해서 자신의 체험담, 그 다음에 뭐 이야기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어디 가서 그, 그 어떤 그 것이 보기 안 좋았다는 둥, 보기 좋았다는 둥, 이런 자기 경험담을 갖다 많이 얘기를 해주면 뭐 끝도 없이 뭐 그 시간을 늘려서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비대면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안 할, 안 할지라도 여러분들한테 대화를 할 수 있는 충분한 그 시간적인 여유를 주고 여러분들 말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입을 벌려서 입을 소리, 소리를 내서 말할 수 있도록 해볼 예정이니까요. 한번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학습 목표에 따른 사, 커리큘럼 삼 단계는 우리가 전에도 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일 단계는 신개념 일본어 입문편을 하고 나서 이 단계, 삼 단계를 우리가 진행하면은 일 단계에서 했던 그 문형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이 단계, 삼 단계에서는 새로운 단어들만 우리가 외우면 되지 그렇게 어려운 문형들이 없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미 신개념 일본어 입문과 초급을 통해서 일 단계를 마쳤기 때문에요. 이 단계, 삼 단계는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 단어만 조금 모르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은 그때그때 외우면서 하니까요. 하나도 겁먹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재 구입은 어떻게 할 거냐 하면 교재 어, 우리의 수업은 항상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교재 근거에서 실전 중심 자신 있게 하는 것이 우리 수업의 그 학습 그 방법이고 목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많은 교재를 다룰 것입니다. 여기저기 주워드는 구슬처럼 흩어진 공부가 아니라 뭐 드라마나 애니메이션, 뭐 그 유튜브 등으로 이렇게 조각조각 구슬처럼 흩어진 공부가 아니라 교재를 선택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있게 마치는 교재 근거 실전 중심의 학습으로 언제든지 복습 가능하고 어디서든지 써먹을 수 있는 실력을 다져갈 것입니다. 그래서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네 가지를 균형 잡힌 실력을 잡아갈 예정입니다. 일 단계를 마치면 이 단계, 삼 단계는 일 단계를 토대로 하기 때문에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번 하려고 하는 것은 다락원 일본어 독해 초급은 이 단계 교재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교재 구입은 어떻게 하나? 시중에서 이 책을 그 앞에 나와 있던 다락원 일본어 독해 초급편을 초록색 그 시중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스이십사나 인터파크 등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하셔도 됩니다. 인터넷 서점에서 하게 되면 보통 정가 만 이천 원인데 십 퍼센트 디씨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 본격적인 그 본문은요. 본문은 어, 이번 주 목요일부터 시작을 하니까요. 이번 주 목요일 날은 며칠일까요? 음, 십, 십육 일, 십육 일이 되겠죠? 어, 오늘이 며칠이에요? 오늘이 십사 일, 십육 일부터 이제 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이 책을 각자 준비를 하셔서 책이 없어도 우리가 피피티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본문은 다 나오지만 그래도 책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입을 해서 수업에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리엔테이션은 이것으로 마치게 기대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리엔테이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실력을 쭉 견인해 갈 것이니까요. 기대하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